끝날 듯 끝나지 않는 장마는 오늘로 52일째를 맞았습니다. 역대 최장 기간을 기록한 올해 장마는 이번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인데요. 내일까지 도내에 많게는 300mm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3년 기록을 깨고 역대 최장 기록을 세운 이번 장마. 오늘로 52일째를 맞이한 장맛비는 오는 주말 막바지에 다다를 전망입니다. 내일까지 경기 남부에 100에서 많게는 300mm 이상의 폭우가 예보돼 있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중부지방, 특히 경기 남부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이어지겠고 천둥과 번개, 돌풍을 동반한 국지성 호우도 전망됩니다. 경기 서해안에는 바람이 초속 7에서 12m로 강하게 부는 곳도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수도권 기상청은 내일까지 북한에도 매우 많은 비가 예상돼 임진강과 한탄강 등 강수위가 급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경기 지역은 산사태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안성 등지에선 수해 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에 더해 일요일까지 막바지 장맛비 소식이 전해지면서 도내 지자체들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다음 주에는 특별한 비 소식 없이 한때 구름만 지나겠고 낮 기온이 35도를 오르내리며 폭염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뉴스 김효승입니다.